하나님 말씀 봅니다. 창세기 3장 14절부터 16절 같이 봅시다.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찬양합니다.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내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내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여호와가 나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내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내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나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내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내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샘 같을 것이라. 아멘. 앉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은 확실한 언약의 두 번째 시간으로 창세기 3장 14절부터 16절에 있는 말씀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니까 하나님께서 뱀에 대하여 이렇게 얘기를 하죠. 14절 말씀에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뱀이 누구냐? 이 뱀은 곧 사탄이에요. 사탄. 이 뱀이 그래서 사탄이기 때문에 하와를 꼬셔서 하와로 하여금 이렇게 죄를 범하도록 만들었고, 이로 인해서 아담도 선악과를 먹게 되고 인류에게 죄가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바로 이 뱀은 사탄의 모습이죠. 야, 요한계시록 12장 9절을 보니까 큰 용이 내어 쫓기니, 바로 큰 용인데 이것이 옛뱀이었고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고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어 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그랬어요. 바로 우리가 겉으로 표현하는 용, 큰 용. 근데 그것은 바로 옛뱀이었고, 그 옛뱀은 마귀고 사탄이기도 하고 온 천하를 꾀는 자. 그래서 이가 내어 쫓김을 받게 됩니다. 자, 그런 거로 뱀은 어떤 사람, 어떤 자, 내쫓긴 자다. 예, 내어 쫓겼다. 왜 내쫓겼어요? 언제든지 그냥 분쟁을 일으켜요. 전쟁을 일으키고 분쟁을 일으키고 문제를 일으키고, 그래서 하늘나라에는 같이 있을 수 없는 존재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어 쫓긴 자가 되었습니다. 요한계시록 12장 7절부터 8절에 보니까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 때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것을 얻지 못한다 그랬어요. 바로 하늘에 전쟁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누가 전쟁이냐? 미가엘 천사와 그리고 뱀, 용들, 용과 뱀, 바로 사탄이고 마귀죠. 이들과 싸웠어요. 그래서 그들이 이기지 못했고 결국은 그들이 하늘에서 있을 곳을 찾지 못해서 내어 쫓긴 자가 되었어요. 이렇게 하늘에서도 전쟁을 일으키고 분쟁을 일으키고 싸움을 일으키는 자가 사탄 마귀였다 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오늘날도 우리 속에 보면 막 그냥 찢어놓고 갈라놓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디도서 3장 9절을 보니까 그러나 어리석은 변론과 족보 이야기와 분쟁과 율법과 에 대한 다툼은 피하라. 이것은 무익한 것이 헛된 것이니라 그랬어요. 오늘 사탄은 우리에게 어떤 모습을 통해서 자꾸 갈라놓고 찢어놓고 분쟁하게 만들려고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갈라놓아요. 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서 있는데 사탄이 와가지고 하나님과의 인간 사이를 갈라놓고 말았어요. 그래서 인간과 하나님은 그만 갈 수 없는 그러한 장벽을 만들어 놓고 말았어요. 그런가 하면 사람과 사람, 아담과 하와가 서로 가까이 지냈으나 그들이 서로 원망하고 불평하는 관계로 만들어 놓고 찢어놓고 말았어요. 그런가 하면 사람과 만물도 또 갈라놨어요. 만물들은 모두가 다 인간과 함께 더불어서 살게 만들어졌는데, 그런데 인간이 저주를 받음으로 만물도 저주를 받아 서로가 물고 뜯고 하는 그러한 관계로 바뀌어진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마귀는 우리들을 어떤 비방하고 헐뜯고 문제를 일으키고 다툼을 일으켜서 전쟁을 일으켜서 찢어놓고 갈라놓고 쪼개놓는 그러한 역할을 하고 있다. 그래서 쫓겨난 자가 됐어요. 자, 두 번째 보니까 물어뜯는 자래요. 물어뜯는 자. 여기 보니까 15절에 오늘 말씀 15절에 내가 너로 여자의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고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한다는 게 저기 뱀이 물어뜯는 거예요. 그래서 발꿈치를 상하게 말. 이게 물어뜯는 자예요. 고린도후서 12장 20절을 보니까 내가 갈 때에 너희를 내가 원하는 것과 같이 보지 못하고 또 내가 너희가 원하지 않는 것과 같이 보일까 두려워하며 또 다툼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비방과 수군거림과 거만함과 혼란이 있을까 두려워하고. 예, 이 바울 사도가 늘 걱정하는 게 뭐예요? 복음을 전했는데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가 되고 한 덩어리가 돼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서로 다투고 싸우고 당짓고 분쟁하고 비방하고 이럴까 걱정이 됐어요.
사실 바울은 어디를 가든 유대인들이 회당에 가서 복음을 전했거든요. 이게 회당 가서 복음을 전했는데 이 회당에서 복음을 전하면 유대인들이 듣고 있다가 아, 저거 이단이네, 저거 하나님 말고 딴 거 전하네, 저거 아주 못된 놈이네, 죽여버려야 되겠네. 이렇게 해서 사람들 막 충동질하고 이방인들 충동시켜가지고 가는 데마다 막 돌들어 쳐서 죽이기도 하고 막 이런 역사를 했어요. 이고니온 같은 그런 가서 돌에 맞아 죽을 뻔했, 죽기도 했잖아요. 그래서 내 던져버린 적도 있는데 이렇게 하여튼 물어뜯는 데는 뭐가 있어요. 뭐든지 그냥 물어뜯어. 우리들의 삶 속에도 가만히 보면요, 아주 그냥 물어뜯는 사람이 있어요. 에베소서 4장 31절에 보니까 여러분 모든 악독과 걱정과 분노와 말다툼과 비방과 모든 악의를 버리라 그랬어요. 예. 마귀는 예수님 발꿈치까지 물어뜯었으니까 오늘 우리들 물어뜯는 거야. 뭐 예사겠죠. 그래서 어떤 사람 보면 그냥 말 한 꼬리 하나만 붙잡고도 막 자꾸 늘어져요. 그냥. 이 뱀이라는 녀석은 한번 물으면 안 놔요. 놓지를 않아요. 그냥 끝까지 물고. 이게 왜냐면 뱀의 이빨은 안쪽으로 숙여져 있거든요. 이게 한번 물었다 하면 안쪽으로 들어가지 밖으로 나오지를 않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마귀를 한번 물었다 하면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거예요. 물고 늘어져요. 계속해서 물고. 오늘날도 우리 사회에 보면 그렇게 물어지고 아주 그냥 물고 늘어뜨려 가지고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렇게 당짓고 비방하고 수군거리고 거만하고 혼란하고 또 모든 악한 말다툼 이런 분노 이런 것들이요 있어가지고 하여튼 괴롭히는 이러한 무리들, 이러한 것이 다 누구에게 속해 있다? 마귀에게 속해 있어요. 오늘 우리 이거 다 버려야 돼요. 우리 예수님께서 그렇게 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한 게 뭐예요? 하나가 되라. 제발 좀 하나가 되라. 다투거나 비방하거나 분쟁하지 말아라. 하나가 되라. 내가 아버지와 하나가 된 것처럼 너희도 하나가 되라. 사랑으로 하나 되라고 계속했는데 마귀는 그 속에 와서 자꾸 우리를 갖다 물어 뜯어가지고 넘어지게 만들어요. 예수님 발꿈치까지 그냥 물어 뜯었으니까 지금 계속하고 있어요. 자, 세 번째, 그의 머리는 깨어질 거예요. 예? 마귀는 아무리 저렇게 해도 결국은 뭐예요? 여자의 후손이 네 머리를 깐다 그랬잖아요. 여자 원수가 되고 네 후손도 여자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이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머리를 깨뜨려버려요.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그를 버려주시지. 깨뜨려버려요. 이사야 27장 1절 볼까요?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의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로 날랜 뱀 리워야단 곧 꼬불꼬불한 뱀 리워야단을 벌하시며 바다에 있는 용을 죽이시리라. 다 죽여버린대. 하나님 전부 다 깨뜨려요. 머리를 깨뜨려버려야 돼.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0장 10절에 보니까 또 그들을 미혹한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예, 결국 가야 할 곳은 어디냐? 마귀가 갈 곳은 지옥불밖에 없어요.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는데, 그런데 여기에 빨려 들어가지고 같이 그냥 마귀처럼 행하는 자가 어떻게 해요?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 바로 이들을 따라가는 짐승, 그리고 거짓 선지자, 이들도 함께 들어간대요. 마귀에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마귀에게 잡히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성령의 충만함을 갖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야지, 그렇지 아니하면 여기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뱀의 양식이 뭐라고 그러냐면 오늘 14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지금 뱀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요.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이 배로 다니는 거예요. 지금 배로 다니잖아요. 그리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는데, 흙을 먹어요. 뱀이 흙을 먹어요? 뱀은 흙을 안 먹어요. 예? 뱀이 먹는 음식을 보면 모두가 살아있는 짐승만 잡아먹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뱀을 보고 흙을 먹으라고 그랬어요. 이게 도대체 이게 안 맞잖아요. 이 말씀이 뭐냐. 자, 우리 창세기 6장 3절에 가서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뭐가 됐다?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이 나는 120년이 되리라 말씀하셨는데, 여기 육신이 됐다. 하나님 영이 떠나버리면 인간을 뭘로 만들었어요? 흙으로 만들었잖아요. 흙덩어리가 된다는 게 육신이 돼요. 흙덩어리가 된다는 거예요. 그럼 뱀은 흙을 먹으라. 결국 어때요? 하나님의 영이 떠난 그들에게, 그들이 누구에게 속했다? 뱀에게 속했다. 마귀에게 속한 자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는 자, 하나님 영과 함께하지 아니하면 뱀에게 속한 자가 돼요. 그래서 뱀과 함께 멸망을 당하는 거예요. 하나님 영이 떠난 인생은 육신 곧 흙이 되어 뱀에게 속한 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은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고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인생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뱀에 속한 인생을 우리 하나님이 어때요? 우리를 구원하러 오시는 분이 바로 여자의 후손 예수님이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자의 후손을 우리에게 약속을 해주신 거예요. 이 뱀에 속한 자들을 구원하시려고. 왜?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바로 여기에 찾아오셔서 뭐 하셨어요? 다 이루었다. 뭘 다 이루었다는 얘기예요? 뭘?
바로 이 뱀에 속한 자를 다 구원할 수 있는 그 일을 다 이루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류는 이 뱀에게 속해 있었으나 이제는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길이 열렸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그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예수님 그랬잖아요. 요한복음 19장 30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고 돌아가셨어요. 다 이루셨다, 다 이루셨다. 예, 얼마나 놀랍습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이 모든 문제를 다 이루셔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거예요. 어떻게 구원하시냐? 이렇게 예수님께서 죽으신 것이 어떻게 다 이룬 것이냐? 사도행전 20장 28절 보니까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다 그랬어요. 여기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셨대요. 그러면 언제 하나님이 피를 흘리셨어요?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흘리신 피가 오늘 마귀에게 속했던 우리를 전부 다 사서, 그래서 하나님이 다 사셨다는 거예요. 예수님 십자가에서 흘린 보혈로 마귀에 속한 우리를 몽땅 다 샀어요. 사셨어요. 자, 요한계시록 5장 9절 볼까요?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에서 사람들 뭐로 사서? 피로 사서. 그래서 어떻게? 하나님께 드렸대요. 하나님께 드렸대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를 갖다가 모든 인류의 모든 사람들을 전부 다 예수님 피값으로 다 사셨어요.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피 흘려서 죽으신 것은 이 죄값을 지불하시기 위한 거예요. 죄값은 사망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죄값을 다 지불하셨어요. 그리고 마귀에 속했던 우리를 몽땅 사서 하나님께 드린 바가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하나님에 속한 자가 되었고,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 됐어요. 할렐루야. 이게 하나님의 거예요. 왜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을까? 이건 바로 하나님의 뭐 때문에? 사랑 때문에 그래요. 오늘 우리를 어떻게 하셨다? 사랑하셔서 이렇게 당신의 생명을 버려서 우리를 몽땅 피값으로 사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오늘 우리 인간은 곁길로 갔지만 하나님 그를 다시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것이 되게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본래는 하나님의 것이었는데 마귀에게 속아서 마귀에게 팔림받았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예수님께서 다 이루심으로 인하여 우리는 다시 하나님의 것이 되게 했어요. 바로 이것이 여인의 후손에 대한 언약이었어요.
인간이 타락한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은 여인의 후손을 준비하시고 이 언약을 통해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시겠다고 하는 약속, 이 확실한 약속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에요. 이 언약은 인간이 요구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언약하셔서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약속하셨어요. 왜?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 절대적인 사랑에서 나온 언약의 말씀이시기 때문에 이건 변할 수가 없는 확실한 언약, 분명한 언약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언약을 받고 이 언약을 받아들여야 돼요. 근데 만약에 이 언약을 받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다른 길이 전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것이 최고의 마지막 길인데 이걸 안 받아들인다. 그럼 어떡하겠어요? 하나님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이 언약은 절대적인 사랑의 언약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 세상에서 사랑보다 더 큰 것이 없는데 하나님 그 큰 사랑을 가지고 이 언약을 만드셨고 이 언약이 바로 사랑의 언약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것을 받아들이냐 안 받아들이냐 여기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이 언약을 받아들임으로써 내가 마귀에 속한 자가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었고 나는 마귀 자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이제는 마귀와 함께 지옥 갈 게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나라에 가게 됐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먼저 우리는 이 믿음을 든든히 가져야 돼요. 이 믿음을 든든히 가져야 돼요. 흔들림 없이 이런 믿음을 분명히 갖고 그리고 우리는 담대하게 하나님은 사랑하셨고 하나님을 우리를 구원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증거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다? 사랑이십니다. 그 안에서 진정한 사랑을 알고 우리는 증거하는 자로서 살아가야 되겠죠. 우리 크리스마스를 왜 귀중하게 여깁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여인의 후손으로 오셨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그 확실한 언약, 분명한 언약은 변치 아니하고 반드시 이루셨고 그 말씀대로 우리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다 이루심으로 우리를 몽땅 사가지고 하나님께 드린 그러한 역사를 이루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은혜와 이 은총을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고 늘 주님께 찬양과 영광 돌려드리는 우리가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죄지었고 우리가 망할 수밖에 없고 마귀와 함께 저 영원한 유황불못에 들어갈 수밖에 없었는데 우리 주님의 일방적인 사랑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오셨고 여인의 후손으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피값으로 우리를 다 사셔서 하나님 앞에 드림받으어서 이제는 저 유황불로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로 갈 수 있고 아버지의 나라로 갈 수 있게 만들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사랑이심을 깨닫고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며 사랑을 드러내고 나타내는 믿음의 일꾼 되게 하시고 이 구원에 굳게 서서 우리도 담대히 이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